자, 안녕하세요. 이브다육입니다. 네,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모듬을 한번 준비를 다시 한번 해봤어요. 자, 어제도 많은 분들이 연락 주셔서 너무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저희가 이제 밭 정리하면서 이번 기회에 이렇게 보내드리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보시고, 네, 진짜 괜찮아요. 이렇게 다양하게 보내드릴 수 있는 그런 판이니까요. 어, 네, 예쁘게 네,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같은 경우에는 또 이렇게 금무지 아이들도 같이 섞여져 있는 판이에요. 금무지도 종자가 괜찮은 네, 그런 아이들이기 때문에 키워보시면 창 느낌이 진짜 다르실 거예요. 너무 멋있는 네, 그런 얼굴 가지고 있고요. 자, 요 금도 예쁘고 금무지, 이렇게 멋있는 금무지도 같이 나가는 판입니다. 요 아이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확실하지는 않아요. 어, 죄송해요. 확실하지는 않지만 창 느낌이 너무 좋죠. 약간 기적이나 신화? 네, 그런 느낌의 아이기 때문에 자, 요 아이도 한번 지켜봐 주시고 요 옆에 아이도 너무 예쁘죠. 그 다음에 요 아이는 중투입니다. 중투 정확하게 금 잘 나와 있고요. 녹금도 있어요. 자, 요 녹금 지금 실뿌리 살짝 나와 있는데 약간 형광빛이 돌면서 색감 예쁘게 잘 나오고 있고요. 사이즈가 한 구 센티미터 정도 되고 있습니다. 자, 요 아이는 로제 색금의 금무지예요. 자, 색감 너무 예쁘네요. 뒤편으로 특히 여기 옆쪽으로 색감이 아주 예쁘게 올라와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. 그리고 요 중간에 보시면 순수. 순수도 있고 꽃눈도 있고요. 콩도 있고요. 그다음에 실버 레오파드. 그다음에 요 아이는 창이 요 느낌이 굉장히 독특해요. 자, 창은 진짜 멋있어요. 요 아이도 사이즈가 엄청 크고요. 십오 센티미터 넘어가는 그런 크기의 아이고요. 도감도 있고요. 중간에 보시면 안개. 그다음에 요 아이는 보석. 자, 보석 생얼. 금 잘 나와 있는 보석 생얼입니다. 보석도 자, 금도 예쁜데 창이 진짜 멋있는 아이예요. 자, 안개가 요 아이는 또 얼굴 너무 예쁘네요. 선명하게. 이렇게 해서 요런 아이들은 사이즈가 정말 좋고요. 어, 요 정도 사이즈 나오면 한 구 센티미터. 자, 구 센티미터. 제일 작은 아이 구 센티미터, 그다음에 십오 센티미터 이상 나오는 아이들 해서 개수도 아, 이렇게 많습니다. 빼곡하게. 자, 요 모듬 육 번입니다. 요 육 번 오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모듬 칠 번입니다. 모듬 칠 번은요, 또 굉장히 큼직한 아이들이 많이 보이는데요. 특히 여기 군생으로 나와 있는데 얼굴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엄청 많아요. 진짜 많습니다. 얼굴이 이렇게 군생으로 다 나와 있는 아이인데 사이즈가 워낙 크기 때문에 하나씩 네, 이렇게 단품으로 키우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다음에 옆에 단품에 아주 큰 창이 하나 또 보이고요. 자, 여기는 약간 연두빛이 돌면서 지금 색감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는 쌍두.
쌍두이 아이도 있고요. 여기는 좀 큼직하게 창과 금무지 아이들 보이고요. 여기는 삼방금이 아주 예쁘게 들어가 있는 아이입니다. 이 아이도 단품으로 키워놓으시면 되게 예뻐요. 자, 요 전체 이렇게 보시면요. 색감이 쨍하고 핑크빛 색감과 함께 아주 예쁘게 나와 있는데, 자, 뿌리는 없네요. 자, 뿌리가 있는 아이, 없는 아이, 실뿌리인 아이 이렇게 다양하게 있습니다. 참고해서 자, 요 아이 봐주시고요. 근데 요즘 가을이라서 이제 뿌리가 아주 잘 내려요. 네, 잘 내리는 편입니다. 자, 그리고 요 아이도 지금 실뿌리 살짝 나와 있는 녹금, 녹금이고요. 요 녹금이 하나가 더 있어요. 자, 요 아이는 약간 줄무늬도, 줄무늬도 나오면서 녹금 나오고 층수도 단수도 이렇게 좋습니다. 아이들이 너무 많아서 제가 이렇게, 이렇게 하나씩 보여드리기가 어려울 정도로 <laughs> 굉장히 많습니다. 자, 여기는 보석. 자, 보석이고요. 보석 생얼 실뿌리 나오고 있어요. 그 다음에 아까 보신 요 로제 색금. 색감 너무 예쁘죠? 로제 색금의 금무지도 보이고요. 콩도 보이고요. 자, 오, 요런 아이들도 얼굴 보여드려야 되는데. 자, 여기도 얼굴 보시면 요 아이는, 음, 요 아이는 순수, 음, 순수 아이고요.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한번 쭉 보시고, 자, 사이즈가 대부분 사이즈는 다 좋습니다. 십오 센티미터, 뭐 팔, 구 센티미터, 작은 거는 팔, 구 센티미터 그렇게 나오니깐요. 자, 그렇게 보시고, 자, 요 모듬은 모듬 칠 번입니다. 칠 번 오만 원 드리겠습니다. 자, 팔 번입니다. 자, 요 팔 번도 딱 보시면요. 요렇게 수형이 아주 예쁜 요 아이는 아메스트로 금무지 아이인데요. 자, 아메스트로가 수형 자체가 워낙에 예쁜 아이기 때문에 요렇게 좀 큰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화분에 단품으로 키워놓으시면요, 관상용으로 아주 또 좋은 그런 종자의 아이고요. 자, 여기도 녹금 보입니다. 녹금. 자, 실뿌리 지금 나와 있는 녹금이 있고요. 자, 로제 색금 금무지. 어, 특히 요 아이, 어, 실버 레오파드 색깔 너무 예쁘죠. 지금 핑크빛으로 물이 전체적으로 들어서 색감이 아주 예쁘게 나와 있는 아이고요. 자, 보석 있습니다. 보석 있고, 요 아이는 뭔가요? 요 아이는 지금 금을 가-, 금이 같이 나오고 있는데 확실한 종자는 모르겠는데 창은 예쁘네요. 자, 요 아이도 마찬가지로. 자, 여기도 있고, 어, 요런 아이들, 요런 아이들이요. 딱 얼굴 보면요, 참 예쁘죠. 요런 아이들이 약간 제가 아까 말씀드린 뭐 기적이나 신화 그런 금무지 아이들이니까요. 얼굴 딱 보시면 네, 아우, 요, 요 아이 참 예쁘네 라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. 자, 요 아이도 그렇고, 어, 여기도 색감 예쁜 아이 있어요. 자, 특히 뒷부분에 잎장에, 아이고, 꺼내기가 어렵네요. 네, 뒷부분으로 이렇게 색감이 아주 예쁘게 나오는 산만금이 살짝 동반된 그런 아이고요. 중간에 보시면 이 아이는 순수, 순수 들어가 있고요. 안개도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콩도 들어가 있고요. 이 아이는 레오파드인데 금무지 같아요. 잎장이 좀 매끈하게 나오는데 모양이 약간 금무지 느낌, 그 레오파드 느낌이 들어가는 아이네요. 자, 군생으로 나와 있는 아이도 있습니다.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 아이도 얼굴 한번 보시고 얼굴이 다 달라요. 자, 요런 잎장, 잎장 모양이라든지 잎성이라든지 그런 부분이 또 종자가 다 다른 아이기 때문에 다양하게 키워보실 수 있는 네, 모듬이고요. 이 아이는 팔 번입니다. 팔 번도 오만 원 드리겠습니다. 자, 구 번입니다. 구 번 모듬 전체 한번 보실게요. 자, 구 번도 보니깐요, 사이즈가 좋은 아이도 있긴 한데 어, 좀 적당한 사이즈로 아이들 개수가 또 되게 많아 보이는 네, 그런 판이네요. 자, 중간에 여기 보니까요, 주피터 있습니다. 저 주피터도 연두빛으로, 자, 전체적인 색감은 요렇게 나오면서 잎성이 되게 좋아요. 잎성 자체가 굉장히 환엽으로 나오는 아이라서, 자, 요 아이도 예쁘고요. 중간에 숨어 있어요. 워낙 많아서, 자, 요렇게 안에 감춰진 아이들도 있습니다. 요 아이들 하나씩 포장하면요, 개수 진짜 많을 거예요. 이렇게 한 판으로 이렇게 딱 보시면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정말 개수 많습니다. 자, 여기도 자, 살짝이 핑크빛 물들면서 나오고 있고, 그 다음에 요런 아이들은 그 도감, 도감이고요. 콩도 보시면요, 이렇게 짱짱해요. 금 발현 자체가 엄청 또렷하게 잘 나와 있어요. 자, 로제 새금 금무지인데 이 아이는 또 사이즈도 괜찮네요. 자, 실뿌리 나와 있고, 그 다음에 이 아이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산만금 같이 나오고 있고요. 그 다음에 보석 있습니다. 보석 있고 안개 있고요. 자, 여기도 창 하나 있는데 창 하나가 엄청 멋있죠. 그 다음에 녹금 있습니다. 자, 또 이렇게 녹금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녹금도 실뿌리 나와 있으면서 약간 복륜 느낌도 살짝이 올라오고 있고요. 까르띠에도 보이고요. 자, 까르띠에도 있고, 요 아이는 그 슈 근무지입니다. 자, 슈의 근무지 아이예요. 슈가 또 계속 커팅을 이렇게 근무지라서 저희도 근무지는 요 아이들은 계속 번식을 한번 해보고, 해보고 있거든요. 그러다 보면 변이가 살짝씩 나오는 아이들이 있어요. 근데 근무지라서 여기 보시면 금줄이라든지 그런 부분이 거의 나와 있는 아이들이에요. 그래서 한번 좀 잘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요 전체 한번 보세요. 이렇게 모듬 구 번입니다. 모듬 구 번. 자, 요 아이 오만 원 드리겠습니다.
십 번입니다. 자, 십 번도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번 보시고 네, 자세히 보도록 할게요. 중간에 요 아이가 눈에 딱 들어오는데 자주빛 색감으로 자, 잎장으로 다 뒤덮여져 있는 아이인데 아주 얼굴이 크게 쌍두로 나와 있어요. 자, 요 아이 있고요. 옆에 여기도 여기도 삼방금이 아주 또렷하게 들어가 있는 들어가 있는 아이가 있고요. 실버 레오파드 있습니다. 실버 레오파드가 특히 요 종자 같은 경우에는 줄무늬가 엄청 또렷하고 색감이 예쁘죠. 색감 예쁘게 나와 있고, 자, 요 아이는 약간 레인보우? 음, 레인보우 느낌이 나네요. 자, 요 창도 멋있습니다. 요 창도 위에서 보니까요, 얼굴이 이렇게 반듯하면서 창 느낌이 아주 네, 잘 나와 있는 아이고, 자, 요 아이는 슈금무지. 슈금무지인데 여기 보니까 금을 물고 있어요. 보이시죠? 금을 이렇게 여기도 그렇고 여기, 여기 입장에도 그렇고 금을 물고 있기 때문에 이 아이도 번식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옆으로 쭉 오면요, 보석이 있고요. 그 다음에 녹금 들어가 있고, 이 아이도 안에 보시면요, 이렇게 빨갛게 색감 올라오죠. 이 아이도 커팅 계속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꾸 해보니까 약간의 변이가 조금 오더라고요. 요 색금도 보이네요. 자, 뒤편으로 색금이 살짝씩 들어가니까요. 자, 이 아이도 꾸준히 한번 좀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. 그 다음에 안개. 안개 있고 중간에 콩도 보이고요. 자, 요 전체 위에서 한번 봐드릴게요. 자, 요 부분, 요 아이들도 크기는 대부분 뭐 한 십 센티미터 나오고 거의 대부분 십 센티미터 이상 나오는 아이들일 거예요. 자, 요 모든 십 번입니다. 오만 원입니다. 네, 오늘도 이렇게 다섯 가지, 다섯 개, 어, 모듬 아이들까지만 보도록 할게요. 자, 더 필요하신 아이 있으시면 연락 주시면 되고요. 자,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는 거 있으시면 빨리 연락 주세요. 자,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